법무법인 모악의 한창훈 변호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소위 대포통장에 관한 내용입니다. 길거리나 인터넷에 보시면 통장이나 카드를 팔거나 빌려주면 수백만 원을 주겠다라고 하는 광고글을 종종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이러한 통장이나 카드의 대여나 양도 과연 괜찮을까요? 전자금융거래법은 통장이나 체크카드, 비밀번호와 같이 전자금융거래를 할 수 있는 정보를 포함한 것들을 접근 매체라고 지칭하면서 이러한 접근 매체를 양도하거나 대가를 받고 빌려주는 행위를 엄격하게 처벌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행위는 5년 이하의 징역이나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지도록 엄히 처벌하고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런 행위가 처벌되는지 모르고 통장이나 체크카드를 팔거나 빌려주시는데요. 이런 것들이 처벌되는 이유는 바로 이것이 소위 말하는 대포통장에 해당하기 때문입니다. 대포통장은 명의자와 사용자가 다른 통장을 말합니다. 금융실명제 하에서 이러한 통장은 보이스피싱 범죄나 사기, 탈세, 범죄 수익 은닉 등 불법적인 행위에 사용되는 것이 명백하므로 이러한 행위를 엄격하게 처벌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최근에는 보이스피싱 범죄에 사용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보이스피싱 피해자가 통장이나 카드, 계좌 명의인을 상대로 손해액 전액의 손해배상 청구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통장이나 체크카드를 대여하거나 양도하시고 이것이 범죄에 사용되었다는 이유로 조사를 받으시는 경우에는 법무법인 모악을 찾아 변호사의 도움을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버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